자, 반갑습니다. 여의도미꾸라지 백연상 전문가입니다. 자, 이제, 고수비급 시간이 어느덧, 네, 오늘이 10강째인가요? 중반을 넘어서 이제 중반으로 치닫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처음에는 제가 초입 부분에는 계속적으로 시스템 부분들을 설명을 해드렸어요. 여러 가지 시스템 부분들을 설명을 해드렸고, 이제 시스템 부분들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고 나서 기법적인 부분으로 조금 넘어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우리 그 어머니 아버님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러한 기법들을 조금 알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기법이야말로 가장 쉽게 매매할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이것만 숙지하고 있더라도 어느 정도 수익 매매들은 충분하게 매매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바로 그 30분봉 정배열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다른 것도 아니고 뭐 5분봉도 아니고요, 뭐 10분봉도 아니다. 30분봉 차트에서 정배열 구간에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조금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30분봉 정배열 매매법에 대해서 네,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30분봉 정배열 매매법이 왜 중요하냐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30분봉 정배열 매매법은요, 바로 수익 매매에 가장 적합한 매매 방법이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5분봉 차트, 네, 분봉으로 따지자면 뭐 5분봉도 있고 뭐 10분봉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3분봉도 있고 이렇게 나눠줄 수가 있는데, 단기적인 매매를 할 때는 분봉수가 좀 작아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 주가 움직임들이 어떻게 분 단위로 움직이는지 파악을 하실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수익 매매, 즉 뭐 1박 2일, 2박 3일 이렇게 조금 끌고 가는 매매 자체는 30분봉 차트를 조금 주의 깊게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60분봉은 너무 느려요. 캔들이 60분에 하나씩 생기다 보니까 너무 느린 경향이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30분봉 차트에서는 캔들이 30분마다 하나씩 생기죠. 하루에 총 12개의 캔들이 생긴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13개인가요? 바뀌었기 때문에 13개의 캔들이 생긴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조금 느긋한 매매를 하실 수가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배열에 대해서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정배열이란 말 그대로 이동평균선의 정배열을 제가 나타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정배열이라는 단어는 배열이 바르게 됐다는 거죠. 즉, 배열 상황이 바르게 됐다는 거는 주가가 어때요? 위에서부터 단기 이동평균선, 중기 이동평균선, 장기 이동평균선 상태로 이런 식으로 이동평균선들의 배열이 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죠. 자, 사전적인 의미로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주가가 정배열로 전환됐다라는 거는, 자, 장기 이동평균선이 제일 아래에 있는 거죠. 제일 아래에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중기 이동평균선이 중앙에, 그 다음에 단기 이동평균선이 제일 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러한 상태를 정배열이라고 말을 하고요. 자, 상승 추세가 자리를 잡는 것, 이제 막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하기 위해서는 정배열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관성의 작용에 따라서 주가의 상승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죠. 정배열 구간을 만들어 놨으면 이때부터는 주가가 위쪽으로 쏘기 용이하다, 즉 상승 확률이 높아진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게 되자면요, 30분만 정배열 왜 써야 되냐? 단기 추세 또는 단기 추세라고 말을 하는 거는요, 여기에서 즉 스윙 매매에서 단기 추세가 용이하다, 파악을 하기가 용이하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추세적으로 상승으로 끌고 가겠다, 이런 신호이기 때문에 바로 30분봉 정배열 배열을 사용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림상에 나타냈죠. 5일 이동평균선, 여기에서 따지자면 30분봉에서 5분 이동평균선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뭐 10분 이동평균선, 20분 이동평균선, 60분 이동평균선까지 이렇게 네 가지의 이동평균선을 살펴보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가지의 이동평균선이, 즉 배열이 위에서부터 단기 이동평균선부터 마지막 중기 이동평균선까지 이렇게 배열이 되기 시작한 때를 우리는 노리시면 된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장 넘어가서요. 자, 보시게 되자면 정배열 매매법입니다. 자, 이러한 매매법으로 조금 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30분봉 차트에서 정배열 구간에 진입을 해야 됩니다. 주가가요. 차트상에서 배열이 일단은 짧게부터 길게 이동평균선들이 이렇게 전환을 해줘야 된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5분선, 10분선, 20분선, 60분선이 차례대로 되는 지점들을, 이 지점이 바로 맥점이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60분선까지 정배열이 됐을 때 거래로 확인하시라. 거래량이 들어왔는지, 역배열 상황에서 거래는 죽어있는 상황들이 많다. 그러다가 정배열로 만들면서 주가의 거래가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거래를 확인하셔야 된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네 번째죠. 매수 타이밍은요, 거래가 들어오는 양봉에서 진입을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30분봉 차트에서 정배열 구간을 만들어주고, 양봉, 거래가 들어오는 양봉에서는 이때는 바로 매수 타점으로 잡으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섯 번째죠. 손절은요, 하단에 60분선, 60분선을 이탈한다면 이때는 아쉽지만 주가를 조금 매도를 해주셔야 된다. 정확하게 손절 라인을 잡고 가시면 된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다음 장 넘어가서 종목들 한번 살펴보셔야 될 것 같은데, 첫 번째 종목은 세우글로벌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세우글로벌이라는 종목은 자, 살펴보시면 이동평균선의 역배열 구간에 들어왔었다는 거예요. 60분선이 제일 위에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5분선, 10분선, 20분선 있지만 아직까지 60분선이 위에 있기 때문에 이거는 역배열 상황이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렇다면 매수는 언제 하느냐? 바로 이 배열이 바뀌는 구간들 한번 살펴보시라는 거예요. 5분선이 제일 위에 올라왔죠. 그 다음에 10분선 올라왔고 20분선, 60분선 차례로 됐을 때가 이 구간이 바로 정배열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정배열 구간을 들어왔다면 우리는 매수 타점을 찾으셔야겠죠. 매수 타점을 찾아야 되는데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렸던 게 거래가 들어오는 양봉에서 매수를 하시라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앞에 볼게요. 역배열 구간에서 거래량들은 일어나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 구간을 한번 살펴보시고 나서요. 갑작스럽게 거래가 한번 들어옵니다. 봤더니 양봉을 세웠어요. 배열 상황은 정배열 구간이다 라고 보셔야 될 것 같죠. 그렇다면 이 양봉에서 매수를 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양봉에서 매수를 하시고 이때 딱 매수 타점을 잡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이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았더니 어떠한 경우가 나오느냐라는 거죠. 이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았더니 자, 정확하게 매수 타점들 나와 있죠. 양봉이 갑작스럽게 거래가 들어오는 거, 네, 이거 살펴보셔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나서 매수 타점을 잡았더니 네, 매수하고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만에 주가가 네, 급등세가 나오더라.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천천히 느긋하게 매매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직장인분들 네, 단기적으로 대응하기에는 너무나 촉박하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 그 전업 투자자가 아닌 이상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개인 가게를 하시는 분들, 개인 네, 뭐 자영업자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런 부분들 그 본업에 충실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충실하면서 매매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러한 매매 방법이 바로 30분분 정배열 매매 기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가가 몇 프로나 올랐는지 한번 볼까요? 네, 다음 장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네. 넘어가서 보자면 왜 이렇게 안 넘어가죠? 자, 보자면요. 네, 안 넘어가네요. 자, 이 구간에서 가격 라인 한번 살펴볼게요. 주가가 즉 1210원 구간에서 매수를 하셨더라도 주가가 1375원 구간까지 올라갔다는 거죠. 충분하게요. 이 정도 뭐 10% 정도는 충분하게 상승 탄력을 노려볼 수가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세우글로벌도 역시나 마찬가지죠. 네, 이렇게 역시나 마찬가지로 네, 주가가 이런 거래가 들어오는 양봉에서 매수하고요. 딱 가더라도 10% 이상의 차익 구간들을 충분하게 노릴 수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세우글로벌 차트 알아봤고요. 다음 종목 한번 봐야 될 것 같죠. 자, 다우데이타라는 종목이에요. 네, 다우데이타라는 종목도 봤더니 우리가 어떤 거를 찾으셔야 된다 그랬죠? 정배열 구간을 찾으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구간 봤더니요. 주가가 이 구간에서 정배열 되는 거 아니냐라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라는 거예요. 아직까지 60분선이 위에 있고요. 아직까지 정배열 구간은 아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죠. 그리고 거래가 들어왔던 구간도 보이지가 않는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이 구간에서 매수했으면 주가 하락폭을 맛볼 수가 있다. 즉 주가가 떨어지는 거를 몸소 체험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정배열 구간에서만 우리가 들어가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봤더니요. 이제 슬슬 주가가 한번 하락을 하고 배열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배열을 만들기 시작하면서 5분선이 제일 위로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죠? 그 다음에 5분선, 60분, 아니 20분선, 10분선, 20분선, 60분선까지 배열을 정확하게 만들어주는 구간이 이 구간이라는 거예요. 이 구간. 이 구간 봤더니 그렇다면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거, 거래가 들어오는 양봉을 찾으시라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거래가 들어오는 양봉 어디에서 나와줬을까요? 정확하게 이 거래를 한번 살펴볼게요. 양봉 나왔네요. 근데 거래가 갑작스럽게 늘어났다는 거죠. 앞전 구간에서 봤더니 거래는 역시 나오지 않았다. 즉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거래가 들어오면서 양봉을 세워준다. 이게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다라는 거죠. 이 구간에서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30분 봉에서 정배열 구간 만들어졌고요. 정배열 구간 이후에 중요한 거는 거래가 들어오면서 양봉을 세워줬다는 거죠. 주가 나 이제 출발하겠다. 이러한 시그널로 해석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구간에서 주가를 매수했더니 주가가 단기적으로도 반등이 나왔어요. 중기적으로는 어떻게 가냐? 자, 하루가 지났어요. 이틀이 지나갑니다. 3일 지나고 4일째 주가는 더 올라간다라는 거죠. 자, 이것만 보시더라도요. 충분하게 어떻게 매매할 수 있다? 차근차근 우리는 매매를 할 수 있다. 자, 매수 타점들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매수 타점은 정확하게 이 구간입니다. 주가 이동평균선에 정배열 구간 나와주고 거래량이 갑작스럽게 늘어났다는 거죠. 자, 앞전 구간에서는 거래가 없었다. 네, 우리는 거래로 매수 타점을 파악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자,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매수하고 나서 주가가 매수할 수 있는 매수 타이밍은 13,300원 구간 되겠네요. 13,300원 구간에서 16,200원 구간까지 주가가 올라갔다라는 거죠. 4일 만에요. 그렇죠. 주가는 충분하게 수익 쪽으로 가져갈 수 있는 구간들이 됐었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수익률로 따져보더라도 지금 다우데이타라는 종목이 20%가 넘는 이러한 상세가 나와줬다는 겁니다. 충분하게 30분간 매수할 수 있는 매수 타점들을 알려준다. 거래와 정배열의 양봉만 잡으신다면 느긋하게 매매하시더라도 이러한 수익률들을 잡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 급하게 막 매매합니다. 주가 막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 막 따라잡아요. 단타 매매하겠다고 따라잡는데 중요한 거는 따라잡다가 주가가 윗꼬리를 달고 떨어지게 되죠. 정확하게 말씀하시자면요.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말씀들 많이 합니다. 어떠한 말씀들을 많이 하시냐면요. 내가 샀더니 주가가 떨어지더라. 네, 그렇죠. 네, 이러한 그 잘못된 매매를 하시면 안 된다. 이것부터 알려드리겠고요. 천천히 하시더라도 충분하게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잘 적어 놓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첫 번째는요. 30분봉 이동평균선, 30분봉 차트에서 정배열 구간을 찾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정배열 구간은 바로 5분선, 10분선, 20분선, 60분선까지 가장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 이동평균선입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이 위에서부터 짧은 이동평균선, 그 다음에 긴 이동평균선 순서대로 나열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나열이 되고 나서 이때 매수하느냐? 아니라는 겁니다. 자, 매수 타점은 거래가 들어오는 양봉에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거래가 들어오는 양봉에서 매수를 하고요. 중요한 거는 60분선, 하단에 60분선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계속적으로 홀딩을 하고 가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너무나 간단하다는 거예요. 자, 이것만 보시더라도 충분히 지금 두 종목 올라가는 걸 보실 수가 있겠다. 자, 다음 종목 한번 볼게요. 키이스트라는 종목이죠. 자, 키이스트라는 종목을 한번 살펴봤더니 우리가 역시나 마찬가지다. 정배열 구간만 찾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정배열 구간만 찾으시고요. 우리는 역배열 구간에서는 매수 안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정배열 구간 봤더니요. 계속 역배열 구간 나와주고 있어요. 역배열 구간 나와주고 있고 주가가 갑작스럽게 이제는 역배열 구간 끝내고요. 5분선, 10분선, 20분선, 60분선을 차례대로 만들어주는 이러한 자리들이 나왔다. 즉 정배열 구간들이 이 자리에서 나와줬다는 거죠. 그러면 이때 바로 매수한다는 건가요? 아니라는 거죠. 언제 매수는요? 매수는 언제 하냐? 즉 거래가 들어오는 30분 봉사 양봉 캔들이 나온다면 이때는 바로 매수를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봤더니요. 정확하게 정배열 구간 나와주고 거래량이 갑작스럽게 올라옵니다. 앞전에 거래량 볼게요. 거래량이 없어요. 주가가 그만큼 떨어질 때는 거래들이 나오지 않는다. 예, 그만큼 하락 추세에서는 거래들이 나오지 않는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상승하기 시작하는 이 지점에서 정확하게 한 번의 시그널들을 거래량으로 나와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양봉 캔들을 세워줬다는 거죠.
양봉 캔들을 세워줬었습니다. 주가가요, 그 다음날 봤더니 상한가까지 가는 모습들. 그 다음날 올라갔다가 떨어져요. 네, 떨어지죠. 근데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렸어요. 어디를 이탈하라면 계속적으로 가져간다고 말씀드렸나요? 바로 30분봉 차트에서요. 60분 이동평균선. 즉, 제 차트에서는 하단에 초록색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계속적으로 들고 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조정을 받더라도 바로 하단 구간에 60분선 이동평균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 바로 60분선 이동평균선은요, 어떻냐? 일봉 차트에서 보면 5일 이동평균선이 바로 60분선 이동평균선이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캔들 수로 나누자면 12개의 캔들, 네, 밖에서 이제 13개의 캔들이죠. 12개의 캔들이 모여서 하루가 지난다면 총, 네, 어때요? 60분선, 60분선이라는 게 완성되려면 12개의 캔들이 바로 5일 동안 진행을 해야 60분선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봉상 5일 이동평균선이 바로 하단의 60분선이다. 즉, 우리는 30분봉 차트에서 30분봉 차트를 보더라도요, 일봉에서 5일선을 정확하게 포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 5일 이동평균선, 일봉상 5일 이동평균선이고요. 30분봉 차트에서는 즉 이런 하단의 60분선 라인이다. 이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계속적으로 홀딩을 하고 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매수 타점 봤더니요, 4,200, 4,300원 구간이죠. 4,300원 구간에서 매수를 하셨더라도 6,140원 구간까지 주가가 하루, 이틀, 3일, 네, 3일 만에 올라가는 모습이에요. 그렇죠? 네, 간단하게 매수할 수 있는 매수 타점 잡더라도요, 네, 이 정도 끌고 간다면 충분하게 수익 구간으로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충분하게 이 정도 뭐 지금 한 50% 정도 올랐나요? 단기간에 50%까지 급등하는 모습을 노려볼 수가 있다. 30분봉 정배열만 확인하고 나서도요, 우리는 충분하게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뭐 다른 거 봤나요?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기술적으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가장 주가가 반등이 나가기 위해서는 30분봉 매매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30분봉 상에서도 특히나 초입 구간들, 이러한 상승 초입 구간들을 노릴 수가 있는 게 바로 정배열 매매 기법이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간단하게 매매하시더라도요, 충분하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키이스트라는 종목도 앞전 구간에서는 뭐 종목도 뭐 10%, 20% 구간들, 키이스트라는 종목은 50% 정도의 상세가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나오는지 볼까요? 다음 종목들 한번 볼게요. 자, 다음 종목들 살펴보시면 오로라라는 종목이에요. 자, 오로라라는 종목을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가 자, 오로라라는 종목을 살펴보니까 주가가요, 역배열 상황에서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더라. 분봉상 역배열 상황에서 진행이 되면서 주가 자체도 역시나 하락으로 진행을 한 이러한 모습입니다. 자, 정배열 구간을 찾아봤더니 자, 이러한 구간에서 정배열로 잡아줬다는 거죠. 자, 주가가 정배열이 나와줬다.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뀌었다는 거는 바로 주가가 이제는 단기적으로, 중기적으로 추세적인 전환이 나오겠다. 이 시그널로 해석을 하시라 그랬습니다. 자, 정배열 구간 나왔다고요? 그렇다면 우리는 거래를 살펴봐야겠죠. 하단 구간의 거래를 봤더니 거래 자체가 어떤 거래가 나왔다는 거죠. 앞전 구간에서는 거래가 없었습니다. 그렇죠? 거래가 없다가 갑작스럽게 거래가 빵 터지면서 양봉이 나와줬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구간에서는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매수를 했더니 하루 지났어요. 이틀 지났습니다. 아, 왜 이렇게 주가가 안 가지 하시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 근데 하단에 따라오는 60분선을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적으로 홀딩을 하고 가시라 이렇게 말씀드렸죠. 하단에 60분선을 이탈 안 합니다. 안 하다가 갑작스럽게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러한 모습들이 나왔다는 거예요. 자, 주가 매수가 살펴봤더니요. 정확하게 이러한 자리죠. 매수할 수 있는 자리가 이러한 자리들. 매수가 살펴봤더니 12,800원 정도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가 나왔다는 거예요. 자, 12,800원에서 매수를 하셨더라도 14,900원까지 주가가 올라갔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 이 종목도 역시나 10% 이상의 상승 구간이 나와줬다는 거죠. 매수하고 나서 하루, 이틀, 3일 만에 이러한 상승 탄력들이 나와줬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로라는 종목도 역시나 마찬가지죠. 우리는 분봉상에서 주가가 추세가 반전되는지 아니면 계속적으로 떨어지는지 어떠한 시그널을 보고 알 수 있다고요? 정배열 시그널을 보고 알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정배열과 양봉, 거래량 이것만 확인하시라. 세 가지만 확인하신다면 충분하게 어렵지 않게 매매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뭐 시스템적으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러한 시스템이 나오기 전에 기법으로 밑바닥이 되는 게 바로 이러한 매매 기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종목 한번 볼까요? 네, 다음 종목 한번 살펴봤더니 메디프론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메디프론이라는 종목 한번 볼게요. 자, 주가 상황들, 역배열 상황들. 여기에서는 정배열 구간이에요. 자, 정배열 구간인데 왜 이때는 매수를 하지 않느냐? 자, 정배열을 만들어주는 구간이 정확하게 이러한 구간이에요. 근데 거래가 들어오면서 양봉세가 안 나와줬다는 거죠. 매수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매수하지 않았더니 주가가 또 슬금슬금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또 배열을 역배열로 만들어놔 버렸죠. 역배열로 만들어 놓고 나서 정배열 구간을 다시 한번 만들어줍니다. 정배열 구간 만들었네요. 그렇다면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게 바로 어떤 거다? 거래가 들어오면서 30분봉 양봉을 세워줬는지 이것만 살펴보자라는 겁니다. 자, 거래가 들어오면서 30분 봉상에서 갑작스럽게 양봉을 세워줬다라는 거죠. 그쵸? 네. 봤더니 앞전에 거래들은 없었습니다. 주가가 하락으로 진행할 때는 거래들이 나오지 않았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죠. 근데 갑자기 거래가 나오면서요, 양봉을 딱 세워줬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거래가 들어오면서 양봉을 세워준 이럴 때 충분하게 매수 접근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때는 바로 매수. 매수하고 나서 주가는 60분선 이탈하기 전까지는 계속적으로 끌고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수하고 나서요, 하루 지났어요. 이틀 지났죠. 그 다음날 3일째 되는 날 주가는 계속적으로 상승 탄력이 나오더라. 자, 매수가를 살펴봤더니요, 하단 구간에 3,580원 구간에서 충분하게 매수할 수 있는 이러한 자리들이 나왔다는 거죠. 자, 3,580원 구간에서 매수하더라도 4,135원 구간까지 주가가 반등세가 나왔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것만 보시더라도요, 어떤 경우가 나왔다고요? 역시나 마찬가지죠. 역시나 마찬가지로 10% 이상의 구간들은 한 3거래일 정도 보통 걸렸네요. 3에서 5거래일 정도. 수익 매매에는 가장 적합한 매매 기법이 아닐까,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말씀드렸다시피 직장인분들 역시나 마찬가지로 힘드시다는 거죠. 매매하기가 빠른 매매는 너무나 따라하기가 힘들다. 또는 빠른 매매, 단기적으로 매매하다가 큰 손실들을 보셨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으실 거예요. 자, 이러하신 분들은요, 우리가 눈을 잠깐 돌려서 마음의 여유를 좀 가지고 나는 3거래일에서 한 5거래일 정도 수익 구간들을 찾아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수익 매매 기법, 바로 30분봉 정배열 매매 기법을 조금 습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리지만 매매할 수 있는 조건들은 너무 간단하다는 거예요. 세 가지만 살펴보자. 첫 번째가요, 30분봉 차트에서 정배열 구간을 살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바로 뭐죠? 네, 바로 거래가 들어오는 양봉을 찾으시라. 네, 정배열 구간 이후에 거래가 들어오는 양봉. 마지막은요, 60분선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계속적으로 들고 간다. 이것만 파악을 하시더라도 어머니 아버님들 충분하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 가지 기법들 중에서 30분봉 정배열 매매 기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그렇죠? 자, 다음 시간에는요, 제가 또 다른 매매 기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의도미꾸라지 백연상 전문가가 나온다면 항상 노트와 필기구를 가지고요, 어떠한 매매 기법을 어떠한 시점에서 적용을 하는지 이것을 꼼꼼하게 적어두신다면 충분하게 어머니 아버님들 매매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 자세한 사항들을 궁금하시다 그러면 아시아경제TV 홈페이지에서 이 여의도미꾸라지 백연상 전문가의 사진을 클릭을 하시고 투자 전략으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요, 다음 시간에 다음 기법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